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이제 민사소송법 강의를 맡게 된 김광욱 변호사라고 합니다. 자, 저희 그 강의 계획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강의 계획서. 뭐 별건 없고 제가 이제 일반적인 내용 쭉 달아놨는데 뭐 이렇게 돼 있고, 강의 시간 그 공지 드린 대로 조금 일찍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되게 좀 빨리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교재는 이제 김경아 강사님이 이제 잘 그 적어주신 이 민사소송법 핵심 정리라는 교재로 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교재로 합격하는데 뭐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뭐 교재로는 교재를 의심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고, 어, 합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이 강의, 이 교재 믿고 같이 저랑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강의 목표라고 나와 있는데 거기 뭐 민사소송의 절차와 민사소송법의 기본 개념을 이해한다, 민사소송법의 강약을 조절한다. 이건 뭐 수험법학에서 당연한 얘기인데, 저희 이제 지에스 영기에서는 목표가 뭐냐, 이제 지상 목표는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 그래서 이번 코스에는, 영기 코스에서는 다른 어떤 무엇보다도 정확히, 정확히 민사소송법의 개념을 이해하고 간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암기도 중요한데 지금 뭐 걷지도 못하는데 감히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에스 영기에는 반드시 온, 이번 강의를 모두 다 이해하고 가겠다. 그런 이제 목표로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습을 제가 요청드리진 않고요. 복습은 한 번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복습을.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 들으시고 댁에 들어가시면 이제 푹 쉬시고, 내일 뭐 오전 중이나 내일 오후 중이나 해가지고 어 어제, 어제 강의 들었던 내용을 한번 이렇게 쭉 책을 읽어보면서 어 이해 안 되는 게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해되는 건 뭐가 있는지 이렇게 잘 구분을 해가지고 어, 한 번 정도는 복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복습을 꼭 하셔가지고 어 다져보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럼 저한테 말씀 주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방식으로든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의 특징 나와 있는데 뭐 빈출 주제 공략 당연한 얘기고요. 컴팩트한 내용 정리, 뭐 민사소송의 흐름 이해 당연한 내용입니다. 당연한 내용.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그 저희 코스 시작, 지에스 연계 코스 시작하면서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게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민사소송법을 포기하시면 안 되고 끝까지 모두 완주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끝까지 모두. 그러니까 처음에 이 민사소송법 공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어렵고 생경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특히 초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렵고 이게 뭐 이해가 안 되고, 이 민사소송법이라는 것이 무자르듯이 뭐 A부터 C까지가 우리 시험 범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고, 이 민사소송법 전체를 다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뒤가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민법 실력도 좀 갖춰줘야 되고, 심지어 뭐 민사집행법 내용도 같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 이해 안 된다고 해서 아 너무 어렵다 포기하겠다 이러면 절대 안 되고요.
지금 이해 안 돼도 끝까지 다 이번 지에스 연기 코스를 완주하면은 이해가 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쭉 따라오시면은 이제 올해 십이월 지나면 아, 민사소송법이 이런 거구나 확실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 설명하고 설명을 드리고 다 이해하게 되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탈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인터넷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다 반드시 법전을 꼭 준비하세요. 법전 보시면서 어, 이 민사소송법은 법이 매우, 법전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법전을 같이 읽어가면서 공부할 거기 때문에 법전 꼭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입문 강의 이제 제가 찍었는데 안 들으신 분이 있다면은 입문 강의 그거 한 세 시간 정도인데 뭐 일 점 오 배속으로 들으면 뭐 한 두 시간이면 끊, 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서 제가 뭐 제가 수험 방법론이라든지 민사소송법 내용이라든지 제가 당부하고 싶은 내용들을 담았으니까요. 그거 여유 되시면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민사소송법은, 민사소송법을 잘하려면은 뭐가 중요하냐? 이 민사소송법에 재미를 붙여야 돼요. 재미. 민사, 민사소송법이 재밌는 과목이 돼야 되는데, 저는 참고로 이 강의 준비하면서 굉장히 재미, 재밌고 즐거웠거든요. 강의 준비하면서. 여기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어, 민사소송법이 참 재밌는 과목이다. 알면 알수록 참 흥미롭다. 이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재미를 붙이시고, 그 다음에 질문을 좀 많이 하세요. 만약에 어려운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뭐 직접 오셔도 되고, 뭐 전화를 하셔도 되고, 메일을 보내주셔도 되고, 어떤 수단 뭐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꼭 저한테 질문을 하셔가지고 모르는 것을 해소하고 넘어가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론은 뭐 이쯤 하고요. 바쁘니까 이제 직진하겠습니다. 책 쭉 가서 갑니다. 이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페이지로 갈까요? 구 페이지. 구 페이지. 구 페이지 가면은 신의칙이라고 나옵니다. 신의칙. 이 신의칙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전가의 보도처럼 마지막에 모든 것을 다 써먹어 보고도 결국 해결이 안 될 때 이제 신의칙에 의존하는 건데, 이 신의칙이 민법에도 비슷한 조문이 있죠. 민법에도 비슷한 조문이 있는데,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신의칙 제일 조 뭐라고 나와 있느냐? 일 항, 일 조 일 항. 어, 민, 법원은 소송 절차가 공정하고 신속하며 경제적으로 진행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 다음에 이 항 보시면 당사자와 소송관계에는 신의에 따라 성실, 성실하게 소송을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민사소송의 대원칙이라고 보시면 돼요. 민사소송의 대원칙. 그래서 이제 소송 실무를 하다가도 어, 결국에 어, 우리가 모든 수단, 실체법상 수단을 써보고도 마지막에 이제 그 문의할 데가 없으면 신의칙에 문의를 하게 되거든요. 신의칙에 문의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문제, 신의칙에 문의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는 드물긴 합니다. 실무상으로도 드문데, 하여튼 신의칙이 이런 거고. 자, 의의 보시면 민사소송의 적정, 공평, 신속, 경제라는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행동 원리이다. 그래서 일반적인 신의칙 적용례의 유형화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분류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민사소송이 진행되는, 진행되는데 어, 적정하고 공평하게 진행되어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근데 이제 이 적정하고 공평하게 진행되면서도 신속하게, 신속하고 경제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게 실현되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 유명한 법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지연된 정의는 뭐 정의가 아니다. 이런, 이런 법원이 있듯이 공정하고, 공정하고 적정하게 판결을 내리면서도 신속하고 경제적으로 빨리빨리 내려줘야지 이게 민사소송에 어, 신의칙에 부합한다, 이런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신의칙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구현되느냐, 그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자 이 번 보시면 내용이 있는데, 아라비아 숫자 일 번 소송, 소송 상태의 부당 형성 배제라고 나와 있어요. 소송 상태의 부당 형성 배제. 그래서 자 보시면 당사자 일방이 간책, 그러니까 사수를 써가지고 악의로 소송법규의 요건에 맞는 법적 상태를 작출하여 해당 법규의 부당한, 부당한 적용을 받으려고 하는 경우에는 신의칙에 의하여 효과가 부정된다. 그래서 밑에 판례가 하나 나와 있죠. 판례 이공일일 마 육이 판례. 이거는 이제 매우 중요한 판례긴 합니다. 매우 중요한 판례인데 뒤에 가서 이제 관할에서 제가 설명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페이지 삼십이라고 적어, 작게 적어 놓으시고 뒤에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송 상태의 부당 형성 배제가 뭔지 삼십 페이지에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라비아 숫자 이 번 보면은 선행행위와 모순되는 거동의 금지라고 나와 있어요. 뭐라 나와 있느냐? 당사자 일방이 과거의 일정 방향의 태도를 취하여 상대방이 이를 신뢰하였다. 자기의 소송상의 지위를 구축하였는데 그 신뢰를 저버리고 종전의 태도와 지극히 모순되는 소송행위를 하는 것은 신의칙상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 보호 가치 있는 신뢰를 형성해 놓고 그 신뢰에 반하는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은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희 이제 행정쟁송법 배우셨을 텐데 거기서 신뢰보호의 원칙 다 배우셨나요? 신뢰보호의 원칙? 안 배우셨어요? <laughs> 그 행정법 총론에 나와서 안 배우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신뢰보호, 행정법 총론에 보시면 신뢰보호의 원칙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랑 이제 같은 맥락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말, 어떤 말인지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해놓고 그거랑 전혀 반대되는 어떤 소송행위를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예를 보시면 자, 추한항소를 신청했던 피고 자신이 내가 추한항소를 해둘, 해달라고 법원에 신청을 했는데 피고 자신이 그 부적법을 스스로 주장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 어떤 건지 바로 감이 오시죠? 아니, 내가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원해서 추한항소를 신청했는데 갑자기 뒤돌아서서 내가 신청한 그 추한항소가 부적법하니까 각하해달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금반언의 원칙에 반하는 거잖아요. 금반언의 원칙. 그러니까 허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부제소특약에 반하는 소의 제기. 이 부제소특약이라는 게 뭐예요?